변동성에 직접 투자를 할 수 있는 거네요.
포트폴리오의 리스크 관리도 가능합니다.
그럼 또 새롭게 상장된 상품 소개도 해주셔야겠죠? 금융에 대한 상식을 넓혀드립니다. 재테크 톡톡 진행을 맡은 삼성증권 아나운서 장현재입니다. 재테크 톡톡에서는 여러분들에게 가깝지만 멀게 느껴지는 금융 관련 주제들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주린이 최단 탈출 잘 진행하고 계시죠? 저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함께 탈출을 향해서 더 힘내봐요. 오늘은 변동성 선물이라는 다소 생소한 자산에 투자하는 이티엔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함께해 주실 삼성증권 임상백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삼성증권 이티피 운용팀 임상백입니다.
네, 팀장님 오늘 살짝 주제가 어렵지 않나 싶은데요. 삼성 에스앤피 오백 VIX short-term 선물 이티엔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볼까요?
VIX는 변동성 지수를 의미하는데요. Volatility Index에서 따온 말입니다. 미국 시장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앞으로 삼십 일간 어떤 수준의 변동성을 보일지 기대되는 값을 수치로 표현한 지수입니다.
네, 일종의 미래에 대한 기대값인데 이게 산출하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임의의 예측치는 아니고요. 에스앤피 오백을 기초지수로 거래되는 옵션의 가격을 이용해서 산출됩니다. 옵션의 가격을 결정짓는 주요 요소가 바로 변동성이기 때문이죠. 일반적으로 주가가 급락하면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VIX 지수가 급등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빅스가 공포지수라는 말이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 VIX 지수 자체를 거래하는 것은 어렵고요. 대신 미국 시카고 옵션 거래소 씨비오이에서 상장된 VIX 선물을 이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삼성 VIX 선물 이티엔의 기초 지수는 씨비오이에서 거래되는 VIX 선물 중에서 만기가 일, 이 개월로 짧은 단기 선물을 이용합니다. 최근 월물인 일 개월 만기 선물을 매일 일정 비율씩 다음 월물인 이 개월 만기 선물로 교체를 하는데요. 전체 보유 선물의 평균 만기가 항상 일 개월이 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즉, 항상 만기가 일 개월인 VIX 선물에 투자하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 상품의 이런 특징을 잘 보여주기 위해서 더 긴 만기를 가지는 선물 지수와 구분하는 에스엔티, 그러니까 short-term이라는 표기를 더한 거네요.
네, 차트를 보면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트는 이천이십 년 일 분기 미국 시장이 급락하던 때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입니다.
네, 팀장님, 이게 참 무서운 그래프예요. 작년 이월경부터 점차 하락하기 시작해서 삼월 중순에는 거의 수직 하락입니다.
네, 미국 시장을 대표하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 기준 십일 점 구팔 퍼센트나 하락하였을 정도니까 당시 주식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공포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겠죠. 다음 차트를 볼까요? 이 차트는 같은 기간 삼성 에스앤피 오백 VIX short-term 선물 ETN H, B의 가격 추이입니다.
아, 첫 번째 차트와는 반대의 모양이에요. 이 VIX 지수의 특성 때문일까요?
네, 바로 시장이 하락할 때 일반적으로 변동성이 커지는 경향 때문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변동성을 수치화한 VIX 지수도 당시 급등했고 관련 ETN 가격도 함께 상승했습니다. 이후 에스앤피 오백이 반등하면서 상승하니까 시장의 공포감도 줄어들었고요. 변동성이 빠르게 축소되고 VIX도 하락하면서 관련 ETN 가격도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일반적으로 변동성은 시장의 분위기를 살피는 지표로만 저희가 활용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이 삼성 S&P 오백, VIX short-term 선물 ETN H를 통해서 변동성에 직접 투자를 할 수 있는 거네요.
앞서 차트에서 보신 것처럼 시장이 급락하고 공포감이 커질 때 VIX 선물 이티엔을 매수하면 변동성 확대로 새로운 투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고요. 보유하고 있는 주식 자산이 있었다면 거기서 발생한 손실을 어느 정도 만회하면서 포트폴리오의 리스크 관리도 가능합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시장이 하락할 때가 VIX는 상승할 때고 우리가 삼성 VIX 선물 이티엔에 투자함으로써 첫째, 기존 보유 주식의 손실을 보완할 수 있고 둘째, 새로운 투자 수익의 기회를 얻는다. 이 말씀이시네요.
네, 장현재 아나운서 덕분에 정리가 잘 되셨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VIX 선물 ETN 또는 변동성 이티엔을 매매할 때 꼭 알고 있어야 할 세 가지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VIX 선물 이티엔은 가격 변동률이 매우 큰 편입니다. 특히 시장이 급락할 때는 VIX 선물 ETN 가격이 급등하지만 반대로 시장이 상승세로 돌아서면 VIX 선물 이티엔의 가격이 크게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에스앤피 오백, 즉 주식시장 자체의 등락은 사 점 일 퍼센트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VIX 선물 이티엔의 기초지수인 VIX 선물 지수의 변동률은 백 퍼센트 수준에 육박할 만큼 큰 폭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바로 시장이 반등하자 VIX 선물 지수는 이십육 퍼센트 수준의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어, 변동성이라는 게 말 그대로 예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루 사이에도 급등과 폭락의 반복이네요. 그렇다면 장기 투자보다는 아무래도 단기 투자가 나은 걸까요?
네, 바로 두 번째 유의사항입니다. VIX 선물 이티엔의 장기 보유는 매우 위험합니다. 가격이 급등하다가도 그 추세가 반전되어 하락하게 될 경우에는 손해도 클 수 있거든요. 변동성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을 기대하고 장기 보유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지난 오 년간 VIX 선물 이티엔의 기초지수 추이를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특성을 볼 수 있는데요. VIX 선물은 롤오버 비용이 아주 큰 상품이어서 변동성 수준이 유사하게 유지되는 상황에서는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특징이 있으니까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물의 특징이 롤오버 비용을 수반한다는 거잖아요. 더 먼 미래의 변동성에 대한 기대값이 가까운 변동성에 대한 기대값보다 높으니까 차이가 발생하는 건 당연한 거겠죠?
롤오버 비용이라는 거는 가까운 만기의 선물을 팔면서 더 먼 만기의 비싼 선물을 살 때 발생하는 일종의 비용 효과인데요.
네.
이게 지속적으로 생겨나는 상황인 거죠. 지난 오 년간의 기초지수 데이터를 이용하여 기간 수익률을 살펴봤는데요. 긴 기간 보유할수록 손실의 가능성과 최대 손실의 규모가 커지는 거 보이시죠? 두 번, 세 번 강조하지만 VIX 선물 이티엔은 장기 투자보다 단기 투자에 적합한 상품입니다.
네, 여러분 별표 열 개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자, 팀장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세 번째 유의사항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마지막 유의사항은 이티엔의 투자 목적 대상 자산, 즉 기초지수가 미국 시장에서 거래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한국 시장의 매매 제도 또는 거래 시간 차이 등으로 가격 괴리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티엔은 국내 시장 가격 제한폭 제도로 인해서 일간 가격 변동폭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되는 반면에 가격 제한폭이 없는 미국 시장의 VIX 선물 지수는 더 큰 폭으로 급등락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팀장님, 이티엔은 만기가 있는 상품이라고 들었는데요. VIX 선물 이티엔의 만기에 대해서도 알려주시겠어요?
이 상품은 장기 투자가 적합하지 않은 특성을 고려해서 이 년 내외의 만기로 상장됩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이일에 상장했던 삼성 S&P VIX 숏텀 선물 ETN 에이치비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에 만기가 됩니다. 만기일 이틀 전날인 사월 이십 날까지 거래가 가능합니다.
팀장님, 그런데 만약에 만기 이전에 매도를 하지 않고 보유하고 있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 정리 방식이 궁금해지는데요.
최종 거래일 후 네 번째 영업일에 만기 상환 금액을 현금으로 받게 되는데요. 이때 상환 금액은 최종 거래일의 지표 가치로 결정이 됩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최종 거래일의 지표 가치가 최종 거래일 아침에 확인되는 미국 VIX 선물 종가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최종 거래일에 VIX 선물 이티엔을 매매하게 될 때는 이미 상환 가격이 결정된 상태거든요. 매매 가격과 상환 가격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셔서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상장 폐지가 된 이후에는 상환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계좌에 해당 종목이 조회되지 않을 수 있는 점도 참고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팀장님, 만기가 돼버리면 이제 투자를 못하는 거잖아요. 그럼 또 새롭게 상장된 상품 소개도 해주셔야겠죠?
당연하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에 새롭게 상장된 삼성 S&P 오백 VIX 숏텀 선물 ETN 에이치씨는 B와 동일한 기초지수를 사용해서 영속성을 유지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따라서 삼성 VIX 선물 이티엔을 기존에 이용하시던 분들 또는 새롭게 변동성에 투자하는 상품을 찾으시는 분들도 종목 코드 오삼공공칠이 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VIX 선물 이티엔도 당연히 쉽고 빠르게 모바일 거래가 가능하겠죠?
삼성증권 엠팝을 통해서 증권사 계좌에서 매매할 수 있고요. 대신 ETN 거래 이용 신청 그리고 변동성 ETN 거래 신청을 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변동성 이티엔을 처음 거래하는 투자자분들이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특성 그리고 투자 위험을 안내하기 위한 것이니까 발행사 홈페이지 또는 금감원 공시 사이트를 통해서 반드시 투자 설명서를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또 수시로 거래소 공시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변동성 ETN, 즉 VIX 선물 이티엔은 관련 특성을 잘 모르신다면 날카로운 칼처럼 위험할 수 있습니다. 관련 위험과 특성을 잘 이해하고 필요한 상황에 활용하실 때 투자자분들의 자산 관리에 도움이 되는 최적의 도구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다소 어려운 주제였을 수 있는데요. 그래도 차분하게 잘 설명해 주셔서 VIX 선물 이티엔도 잘 배우고 갑니다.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